세상을 바꾸는 부족의 리더입니다. 부족은 하나의 아이디어로 연결된 집단이다. 부족은 하나의 뭘로 연결되어 있다고요? 아이디어로 연결된 집단인데요. 부족의 구성원들은 리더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각자의 구성원들은 리더와 연결되어 있고 또 이 동시에 서로가 서로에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근데 뭘로 연결됐다고요? 아이디어로 연결된 집단이 바로 부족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의 그룹이 부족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필수 요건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개의 어떤 뭐 그냥 그룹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그 그룹이 그룹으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부족이라는 어떤 정체성을 갖기 위해서는 두 가지 필수 요건이 필요한데, 하나는 공통의 관심사고요. 또 다른 하나는 소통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로 나아가고자 하는 어떤 공통의 방향성, 그 관심사가 있어야 되고, 또 이 부족원들과 또 리더와의 어떻게 또 커뮤니케이션 할 것인가, 소통할 것인가에 대한 소통 방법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요. 공통의 관심사 그리고 소통 방법, 이것이 필수적인 부족의 요건입니다. 자, 또한 부족은요, 리더십을 필요로 하는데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원합니다. 무엇을 원한다고요? 바로 연결, 성장, 아이디어, 혁신, 변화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은 리더가 갖춰야 될 역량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리더가 되기 위한 훈련 과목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무엇이요? 연결, 성장, 아이디어, 혁신, 변화입니다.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사람과 또 세상을 연결하고 우리의 부족과 또 다른 것들을 연결시킬 수 있는 그 연결이라는 관점이 있어야 되고, 리더는요, 항상 변화와 성장을 추구해야 되는 거, 아이디어로 또 혁신, 뭐 이런 것들 정말 정말 중요한 메시지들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리더 없이 부족은 존재할 수 없고요. 반대도 성립합니다. 부족이 없는 리더 또한 존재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리더 없이 부족은 존재할 수 없고요. 부족 없는 리더 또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여러분, 이러한 메시지들은 꼭 한번 기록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요 패턴으로 중요한 메시지들은 요런 이제 이미지로 한번 하겠습니다. 세스 고딘이 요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제 좀 쳐다보면서 요거는 중요한 거야, 뭐 요런 메시지인데요. 리더 없이 부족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족의 핵심적인 역할, 리더 너무 중요하죠. 또한 반대로 부족이 없는 리더라는 거는 이 땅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뭐예요? 사람이다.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문장들은 꼭 기억하시고요. 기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인터넷이 발달하기 전에 무엇이 중요했을까요? 바로 지리학이 중요했습니다. 어디에 살고 있는가, 내가 살고 있는 그 땅, 그 지역, 그 지정학적인 위치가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이 발달한 오늘날에는요, 부족을 이루고 성장시키는데 지리학이라는 거, 지정학적인 어떤 그 요소들 그닥 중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 그룹을 조정하고 연결하는 이 다양한 방법들이 생기게 됐는데 몇 가지나 될까요? 말 그대로 수천 수만 가지가 생겨났습니다. 따라서 지정학적으로 한 지역에 지역 기반으로 뭔가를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정말로 이 지역을 넘어서서 인터넷을 통해서 수많은 것들을 조정하고 연결하는 것들이 생겨나게 됐다. 정말로 좋은 세상이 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당신이 이 좋은 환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리더가 되기로 결정하지 않는다면 말짱 꽝이다라는 것입니다. <laughs> 아무리 좋은 조건이 있어도요, 내가 그것을 하기로 결정하지 않으면은 그거 나에게 도움되지 않는 것이죠. 리더가 되기로 결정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당신의 리더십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고요, 결정하지 않으면. 또한 이런 것도 있어요. 당신이 부족에 전념하지 않고 뭐하지 않으면요, 그러니까 이 뭔가 집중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제자리에 안주하게 되면은 모든 것이 허사로 돌아가게 된다. 여러분 세 번째 거 보세요. 당신이 뭐 하면요? 제자리에 안주하면 모든 것이 허사로 돌아간다. 뭔가 이렇게 도전도 되고 자극도 받고 막 열정이 생겨요. 그래서 내가 리더가 되기로 결정을 했는데 어떻게 해요? 하다 보니까 그냥 요 정도면 됐고 그냥 제자리에 그냥 이렇게 적당히 그냥 요 정도면 좋겠어. 그냥 안정을 막 추구해요. 이러는 순간 어떤 거예요? 모든 것이 허사로 돌아가게 된다. 그러니까 안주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뭔가 우리는 계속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해야 되는데 고정형 사고방식, 이 안주하는 것에 내가 빠지게 되는 순간 공동체 부족은요, 진짜 딴 데로 가게 됩니다. 흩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예요? 결정해야 됩니다. 리더가 되기로 결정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시장은 당신을 필요로 한다. 시장, 이 마켓은, 세상은요, 여러분을 필요로 한대요. 당신이 자신을 이끌어가기를, 또 당신이 리더십을 발휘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이요? 시장이, 마켓이, 세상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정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뭐 하면 된다? 결심하기만 하면 된다. 너무 간단합니다. 결심하기만 하면 된다. 하지만 가로 열고 당신이 비전과 열정을 갖추면 모든 것은 완성된다. 가로 닫고 뭐를 갖춰야 된다? 비전과 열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전과 열정이라는 거 여러분 한 번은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올 수 있죠. 여러 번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예요? 꾸준하게 끝까지 지속하면서 이 공동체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비전과 열정이 늘 타오르고 있는가? 이거는 진짜 사실은 만만치 않은 과목입니다. 그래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준비하고 훈련하고 도전, 노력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노력들을 위한 책이 있습니다. 비전과 열정을 갖추기 위한 방법 가운데 한 권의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세스 고딘의 린치핀이라는 책입니다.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존재, 바로 린치핀인데요. 린치핀이 뭐냐 하면은 수레바퀴의 그 축을 고정하는 아주 작은, 정말 아주 작은 그 핀을 말합니다. 고정하는 핀이에요. 뭔가 무슨 말입니까? 진짜 어떤 것을 이뤄가기 위해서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작지만 강력한 어떤 핵심적인 요소가 바로 린치핀이라는 것인데, 여기 부제목이 뭐예요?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대체 가능한이 아니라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책을 요약 정리해봤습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당신은 대체 불가능한 존재인가? 이 질문에 정말 생각도 해보고요. 해답도 찾아가는 이 책이 바로 린치핀입니다. 자, 우리는 누구나 대체 불가능한 존재, 린치핀이 될 수 있다. 여기 핵심이 뭐예요? 누구나입니다. 저와 여러분 누구나 린치핀이 될 수 있습니다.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타고난 사람만, 많은 어떤 능력을 가진 사람만 이런 게 아니라 누구든지 우리가 훈련하고 도전하고 열정과 비전을 갖춰가면은 린치핀이 될 수 있다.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요? 누구나입니다. 누구나. 그래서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구나 이 린치핀으로 성장하셨으면 좋겠는데요. 비전과 열정을 가지고 여러분 이 마지막 단어 보세요. 자신만의 고유한 가치를 만들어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남들의 이게 좋다더라 저게 좋다더라 막 그거에 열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고유의 것들을 더 한번 이렇게 능력들을 끌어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밖에 있는 것들을 여러분 안에 집어넣는 작업도 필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여러분 안에 이미 탑재되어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서 세상에 한번 공헌해 보시면 어떨까. 여러분 고유한 여러분만의 가치를 세상에 드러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게 바로 대체 불가능한 린치핀이다라는 것인데요. 인터넷의 발달과 부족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명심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뭐예요? 인터넷은 어디까지나 부족을 만들고 키우는 데 사용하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다. 물론 중요하지만 하나의 도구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부족을 이끌기 위해 필요한 것은요, 키보드가 아닙니다. 세상을 연결하기 위해서 키보드 두드리면서 뭔가 이렇게 다양한 어떤 기능들, 뭐 요즘에 AI니 뭐 여러 가지 어떤 정말 화려한 것들을, 우리의 도구들을 써먹는 것들, 물론 그것도 중요할 수 있겠지만 그게 진짜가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일을 성사시키고자 하는 당신의 욕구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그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다양한 어떤 진짜 화려한 어떤 그런 다채로운 기능들을 우리가 활용하는 키보드 두드리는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거 뭐라고요? 진짜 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이 마음의 어떤 욕구, 강렬한 열망들, 비전과 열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마지막 결론 내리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요거는 꼭 한번 기록해 보시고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족의 진정한 힘은 인터넷이 아니라 어디에서 나온다? 사람에게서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부족 트라이브즈의 핵심 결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부족이라는 거 공동체잖아요. 아이디어와 변화를 추구하는 어떤 그 연결된 모임 집단이 부족 트라이브즈인데 여기 핵심이 뭐예요? 바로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리더와 또 구성원들, 사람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부족의 진정한 힘은 어떠한 인터넷, 화려한 도구들 이런 게 아니라 누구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 사람에게서 나온다라는 것을 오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부족의 진정한 힘은 사람입니다. 오늘도 이 사람, 사람, 이 중요성 기억하시면서요. 멋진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